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고대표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량은 올뉴 카니발 차량인데요. 제가 직접 삼 년 전에 제 친구한테 판매한 차량인데, 친구가 아이들도 이제 다 크고 해서 굳이 필요 없다고 해서 다시 저에게 판매한 차량인데요. 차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자, 짜자잔, 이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한 십오 년식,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와 조수석 뒤쪽 문 교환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성능상 미세 누유는 안 찍혔고요. 매입해서 네, 신림동에서 여기 인천까지 타고 왔을 때는 미션이 틈이나 네, 하부 잡소음이 없이 차량 상태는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제가 가져와서 또 네, 상품화 과정을 갖췄는데요. 자, 그럼 이 차 영상 천천히 한번 외관부터 해갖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저 정직한 중고차 고대표도 항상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에 올리도록 합니다. 자, 안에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키로수는 많지만 미세 누유 전혀 없이 예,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입니다. 자, 영상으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예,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예, 깨끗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본넷 교환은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 예, 교환만, 휀다 교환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본넷 보시면은 예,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돌틈이나 예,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헤드라이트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크래치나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예, 전방 센서 보이고요. 예, 그릴이나 하단 부분도 보시면은 까짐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운전석 헤드라이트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노블레스 모델이기 때문에 크롬휠이 들어갑니다. 크롬휠은 보시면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데 이 정도는 뭐 괜찮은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측면 부분 보여드릴게요. 네, 측면 부분도 자, 보시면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도 보시면은 네, 전반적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여드릴게요.
뒤쪽 보시면은 예, 리어 콤비 램프 보이시고요. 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노블레스인데 예, 전동 트렁크가 안 들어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제가 가져와서 코일 매트로 다 깔았습니다. 깨끗하게 코일 매트로 다 깔았고요. 이렇게 코일 매트로 깔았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측면 보여드리겠습니다. 휠 보여드리고 조수석 타이어 트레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부분 보여드릴게요. 측면 부분 보시면은 돌틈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외관, 조수석 앞쪽 휠, 타이어 트레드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이상 외관 보여드렸고요. 또 실내 영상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 부분 보여드릴게요. 도어 트림 부분 보면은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하고요. 노블레스 등급이니까 앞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여러분이 좋아하는 예, 베이지 시트입니다. 검정색의 베이지 시트가 진리죠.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동 시트도 되어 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이쪽은 제가 지금 작업을 했어요. 주름이 가 있어 갖고 제가 이쪽 부분은 예, 복원을 하고 깨끗하게 교환한 상태입니다. 키로수가 십팔만 킬로미터지만 예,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는 양호합니다. 예, 양호하고 조수석도 보시면은 시트 상태 예, 예, 주름 하나 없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 이 열 시트 쪽으로 갈게요. 아, 여러분 제가 한번 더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카니발은 auto door sliding이 문을 열었을 때 이음 소리가 나는지 이거 정확히 체크하셔야 돼요. 자, 열렸을 때 보세요. 네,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닫을 때도 끼 소리가 나는데 모터가 작동이 잘, 잘 되는지. 네, 작동 잘 됩니다. 이거는 올뉴 카니발을 찾으시는 분이 있다면은 auto door sliding 들어가는 부분은 꼭 이 부분을 체크하셔야 돼요. 왜냐면 모터가 저게 고장나면은 정품 오십만 원 이상 수리비까지 한 칠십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바닥은 제가 보신 바와 같이 네, 코일 매트 검정색으로 깔았고 굉장히 예쁩니다. 깔끔하고 굉장히 예쁘고요. 자, 이 열 시트 부분 보여드릴게요. 시트 부분. 네, 시트 부분도 굉장히 예쁘고요. 열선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백이십 볼트 단자도 충전할 수 있고요. 네, 유에스비 단자도 이렇게 낄 수 있는 포트가 있습니다. 뒤쪽 삼 열 시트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삼 열 시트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보시면은 네, 삼 열 시트 부분도 네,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상 외관 보여드렸고요. 실내 들어가서 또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로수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화질 선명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예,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예, 밑으로 내려가서 공조기 부분 보여드릴게요. 공조기, 예, 풀 오토 에어컨에 유에스비 단자 보이시고요. 밑에 보시면은 예, 통풍, 운전석, 예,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조수석, 통풍, 조수석, 예, 열선 잘 되고요. 히팅 핸들 보이시죠? 에코 모드, 전방 센서까지 불 잘 들어옵니다. 핸들 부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예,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우측에서 크루즈 기능, 크루즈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 보여드릴게요. 핸들 부분도 까짐없이 예, 상태 예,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은 auto door sliding 보이시죠? 여기 조수석 쪽이 사실 auto door sliding이 고장 나갖고 제가 요번에 수리를 했어요. 수리했고요. 좀 이따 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리하는데 그 모도가 오십만 원이고, 그리고 공임까지 한 칠십만 원 들어갔거든요. 한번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예, 소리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자, 닫아볼게요. 네, 소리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자, 위에 천장 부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장 부분도 보시면은 오염 없이 예, 깨끗합니다. 이상 제 올뉴 카니발 실내 영상까지 촬영했고요. 나가서 총 정리해서 예, 마무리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올뉴 카니발 차량 제가 영상 그 외관하고 실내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삼 년 전에 제 친구한테 판매한 차량인데요. 아이들이 이제 다 커서 더 이상 이 큰 차가 패밀리카 필요 없을 것 같다고 해서 저한테 다시 판매한 차량인데, 제가 신림동에서 여기 인천까지 끌고 올 때 차량을 테스트 해봤는데 하부 소리나 예, 미션 튐이 전혀 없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 auto door sliding 고장이 나서 잘 안 닫히고 소리가 이음 소리가 굉장히 컸었는데, 제가 모터를 새 걸로 교체하였고 예, 수리비가 한 칠십만 원 이상 들어갔기 때문에 양쪽 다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리다시피 예, 이음 없이 작동이 잘 됩니다. 올뉴 카니발을 구입하시는 고객님이라면 auto door sliding이 들어간 차량은 예, 작동 소리, 이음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걱정 없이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 총 정리해서 정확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한 십오 년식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검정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저희 정직한 중고차에서는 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정직한 중고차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